어? 두 개 다 좋아요? 네. 수준이 있으시네요. 자, 목포행 완행열차 일 절하고 사랑참 일 절하고 같이 불러볼게요. 박수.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늦은 밤 홀로 외로이 한잔 술에 몸을 기댄다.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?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? 잘 가요. 인사는 못해요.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. 요거 좀 완성도를 높이시려면 수 있게 하고 너무 얌전하게 저, 저, 저 순, 순, 순진하게 부르지 마세요. 어? 여자는 나이가 들어도 조금 어떨 필요성이 있다? 튕길 필요성이 있다. 수, 이, 줄 줄 알았지. <laughs> 이렇게 끝내겠어. 수 있게 저를 어느 때나 잡수세요. 이러면 안 돼. 아셨죠? 수, 이.